네, 여러분들 어, 천만 원짜리로 이억 빌라 갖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아, 실제로 <clears throat> 이게 이제 제가 항상 방법을 많이 말씀을 드리지만 이걸 실천에 옮기기는 사실 쉽지는 않습니다. 예, 저도 그 마음 충분히 헤아리고 이해, 이해하고 있습니다. 제가 다양한 방법을 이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도 언지를 준 적이 있지만 실제로 행동까지 옮기는 분들은 아마 많지 않을 걸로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이 생각, 행동하지 않으면 여러분이 이상한 게 아니라 대부분은 원래 행동하지 않아요. 어려워요. 예, 그만큼 힘든 일이고 내가 그만큼 불편함을 감수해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어, 우리 지금 오늘 경매 인간극장 시간이거든요, 사실. 예, 우리 회원님이 어, 지금 있었던, 어, 물건을, 사건을 가지고 제가 얘기를 해드리려고 하고요. 어, 저에게도 이런 여러 가지 행복과 이런 행복한 순간과 보람의 순간과 뭐 이런 것들이 항상 있는데요. 진짜 큰 돈을 가지고 좋은 걸 낙찰받아 가지고 경제적 자유로 한 번에, 어, 잘 가고 이런 것도 굉장히 보람되지만 진짜 소액으로 진짜 돈이 없는데 어떻게든지 긁어 모아 가지고 해보겠다는 열정으로 막 부딪혀서 해내시는 분들을 볼 때는 전 진짜 굉장한 희열을 느낍니다. 그 쾌감을 느끼고요. 진짜 저도, 저도 바닥을 찍어봤기 때문에 집도 절도 없어가지고 사촌 형네 집에서 얹혀 살아보고 정말 바닥을 찍어봤기 때문에 이 돈의 무서움도 알고요. 정말 그 마음과 어떤 그 열정으로 하는지도 알고 있기 때문에 정말 응원이 되고 힘이 되고 그렇거든요. 아, 근데요, 저만 힘 받을 게 아니라 우리 이 방송을 보시는 특히 소액으로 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굉장히 동기부여가 될 것 같아서 오늘 주제를 가져왔으니까 우리 같이 힘내는 시간 가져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함께 보시면서 말씀 나눌게요. 잠시만요. 자, 이 물건입니다. 예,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했던 물건이고요. 요게 이제 어, 유찰이 많이 됐어요. 펼쳐보기 한번 할까요? 음, 아유, 이렇게 보이는구나. 예. 뭐 이게 천삼백으로 출발했던 건 아니고 어쨌든 이게 쭉 유찰이 돼가지고 육백육십팔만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예, 내려왔나요? 이거 감안하고 천삼백으로 시작한 건가? 대항력? 어쨌든 어, 연식은 오래되지 않았고요. 좋은 물건이에요. 여러분들 사진에 보이는 것처럼 어유 깨끗하죠? 예, 지은 지 정말로 예, 몇 년 안 된 것 같죠? 엘리베이터도 옛날 엘리베이터가 아니고 요즘에 아주 멋진 어, 이 타일도 굉장히 고급스럽게 잘 돼 있네요. 계단도 되게 예쁘죠? 어, 고급스럽게 손잡이도 그렇고 주차장도 천장을 저렇게 이제 예쁘게 마감을 했네요. 응?
음, 벽돌 구조이긴 하지만, 어, 옛날 그 빨간 벽돌이 아니고, 예, 굉장히, 어, 예쁘게. 근데 이게 진짜 벽돌이 아니고요. 요즘에는 타일식으로 돼 있는데 이런 벽돌 느낌 나는 게 있어요. 그러니까 안에는 시멘트로 이미 다 마감이 끝난 거예요. 끝나고 이제 어쨌든 이런 식으로 한 건데, 예, 주변에서 보더라도, 예, 주변의 건물에 비해선 굉장히, 어, 새 거로 보여지는 좋은 물건이었습니다. 그리고요, 이곳은 이제 모아타운의 이슈가 있는 그런 물건이기도 했고요. 자, 어쨌든 이 물건이 왜 육백육십만 원대까지 떨어졌냐면, 자, 공매이기, 경매가 아니고 공매이기 때문에 재산명세서를 봐야 되겠죠? 예. 그래서 재산명세서를 이렇게 보니까요. 자, 음, 임차인이 이렇게 존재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어, 여러분들이 또 이제 이 공매 같은 거 볼 때, 어, 대항력 유무 판단하는 부분이나 이 당해세 조세와 관련해서 임차인 도대체 어떻게 받아가는지 요런 계산하는 걸 좀 헷갈려하는 경우가 많, 많이 계신데, 어, 사실 이 재산명세서를 보면 여러분이 모든 걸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예. 우선 이 사람이, 이 임차인이 대항력이 있다 없다를 판단하려면 뭐를 봐야 될까요? 압류 설정 일자를 봐야 됩니다. 법정 기일은 중요하지 않아요. 법정 기일은 그냥 돈이 이때부터 이때까지 밀렸던 기한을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러나 압류를 걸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왜 압류를 얘기할까요? 말소 기준 권리를 판단하는데 중요한 요소는 이 등기상에 어, 등기를 설정한 날짜인데 그 날짜는 압류할 때만 한단 말이에요. 교부 청구할 때는 그냥 교부 청구한 것 뿐이지 압류는 설정하지 않았단 말이에요. 그죠? 자, 그래서 압류 날짜를 보았을 때 전입과 비교했을 때 한번 보자고요, 여러분. 어, 임차인은 이십 년 칠월 십일인데요. 압류 날짜가 이십일 년도고요. 땡. 그죠? 그리고 쭉 압류 등기 날짜가 없다가, 없다가 또, 어, 없어. 없다가, 없다가 계속 없네. 어, 여기 있네. 이십일 년도, 이십일 년도. 요렇게, 예, 요렇게까지 지금 내려오고 있는데요. 자, 어, 대항력이 있어요, 없어요? 자, 지금 보셔서 알겠지만 대항력이 있는 분이었습니다. 이분은 대항력이 있고요. 확정일자도 앞서서 좋지만 여러분들 지금 쭉 내려가면서 이, 이 자료를 보셔서 알겠지만 어때요? 어, 지금 밀린 돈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분이. 어, 따라서 이지은님이라고 이 임차인분께서 실제로 얼마의 낙찰이 되더라도 어, 낙찰금에서 일부를 받을 확률이 굉장히 적은 상황이었어요. 그죠? 예. 그리고 배분 요구를 뭐 했든 안 했든 어차피 요거는 낙찰 금액과 관계없이 일억 팔천을 인수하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죠? 예. 자, 이거를 섣불리 누가 들어올 수 없었던 거죠.
다행히 우리 회원님의 조사 내용으로 봤을 때는 이 컨디션 정도의 물건이면 이 동네에서 이억 천 정도에는 매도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이억 천 정도에는 매도가 가능한데요. 내가 낙찰이 얼마에 되든지 간에 일억 팔천만 원은 우리가 낙찰자가 책임을 져야 되는 상황이에요. 예, 이 실제로 육백만 원까지 떨어졌지만 보세요. 어, 육백육십팔만 원까지 떨어졌지만 어, 누군가가 팔백팔십만 원으로 낙찰을 받아갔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분은 이거를 얼마에 낙찰받은 걸까요? 일억 팔천팔백팔십만 원에 낙찰받은 거죠. 왜요? 일억 팔천만 원은 내가 줄 생각하고 낙찰을 받은 거니까요. 그죠? 여러분들이 제가 이따금씩 몇 개월에 한 번씩 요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근데요, 우리 회원님이 어, 얼마나 대단하십니까? 투자금이 많이 없으시거든요. 네, 천만 원밖에 없으셨어요. 예, 근데 이제 물론 어찌저찌 하면 뭐, 뭐 카드 대출이다 뭐다 해서 조금 더 땡길 수 있는 여유는 당연히 있는데, 당연히 있는데, 그래도, 어, 큰 돈에 들어가면 뭐 취등록세라든지 이전비라든지 뭐 수리비라든지 이렇게 또 들 거기 때문에 또 뭐 막 천몇백에 낙찰받을 수 있는 물건은 들어갈 수도 없는 거예요. 예. 근데 이 회원님이 진짜 훌륭하신 게 이 물건만 가지고 온 게 아니, 폐차했습니다. 결론을 말씀드릴게요. 폐차했어요. 우리 회원님은 칠백, 칠백만 원 돈 썼나? 칠백 얼마 썼는데 하여간 폐차를 했어요. 예, 너무 아깝기는 한데. 자, 근데 우리 회원님이 이거 준비할 때 이것만 준비한 게 아니고요. 어, 이거 말고도 한 네 개 정도의 물건을 요런 걸 골라갖고 온 거예요. 어, 물론 굉장히 좋은 것도 있었고 좀 별로 안 좋은 것도 있고 좀 그저 그랬던 것도 있고 괜찮은 것도 있고 다양했었는데, 와, 왜냐면은 한 정말 투자금 삼천만 원, 오천만 원 가지고 시작하면서도 물건을 이렇게 잘 못 고르는 경우도 굉장히 많거든요. 예, 심지어 대구에 사세요. 대구에 사시는데요. 서울 화곡동까지 와가지고 시세조사를 열심히 해가지고, 오, 시세조사를 열심히 해가지고 물건을 이제 가지고 온 거예요. 얼마나 진짜 멋있습니까? 이거 폐차를 했는데요. 저는 이 회원님을 보면서, 야, 우리 이 회원님이 성장하시는 거는 경제적 자유로 가는 건 시간 문제구나. 예, 이 정도 열정으로 하신다 그러면, 예, 보십시오, 여러분. 천만 원밖에 없으니까 이걸로 내가 들어갈 수 있는 물건을 찾은 거잖아요. 얼마나 수많은 물건을 받겠습니까? 그죠? 내 자금에서 할 수 있는 것만 고른 거예요. 공매가 됐든 경매가 됐든. 예, 낙찰 받으면 이거 어떻게 하면 돼요? 우리 회원님 뭐 전세 놔도 되고 이거를 매도할 생각도 가졌던 거예요. 예, 그렇게 되면 일억 팔천만 원을 드리고, 예, 드리고 나머지 돈은 내가 갖는 거잖아요. 응?
물론 약간의 양도세도 내야겠지만 그걸 제하고서 그래도 한 천만 원 정도는 충분히 남을 걸로 사료가 되는데, 여러분 얼마나 훌륭한 투자입니까? 네, 내가 돈이 없다고 움츠려 있는 게 아니라 실제로 이번에 입찰 들어갔던 일이에요. 시월 십일에서 시월 십일일 날 입찰, 그러니까 이제 언제야? 저번 주 얘기죠. 저번 주 얘기. 예. 또 지금 다 준비하는 물건이 있거든요. 예, 이 회원님이 반드시 아마 이번에는 결과를 내지 않을까, 아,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여러분, 아, 진짜 멋있지 않아요? 여러분? 응? 이런 물건을 하나만 고른 게 아니고 여러 개 골랐어요. 실제로 조사도 다 했고요. 어, 그럼 정말 흥분된 마음으로 막 대구에서 그냥 그렇게 왔다 갔다 하시면서, 예, 열심히 하고 있더라고요. 아, 진짜. 예, 어떤 거는 또 조사를 하다가 운이 좋게 일반 물건으로 또 좋은 게 하나 걸렸었어요. 그래서 그것까지 제가 상담해 드렸는데 좀 불안하더라고요. 그게 이제 상태가 많이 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업자를 불러가지고 수리비 얼마 나오는지, 왜냐면 그쪽에서 인테리어 하라고 너무 오래돼서 이천오백을 깎아준 거예요. 이상하잖아. 그래서 따로 수리비를 한번 알아보라 그랬더니 아이고 훨씬 많이 나와요. <laughs> 그렇죠? <laughs> 그래서 나가리 했는데 어쨌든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혹시 여러분, 어, 내가 오백만 원밖에 없다 그래서 천만 원밖에 없다 그래서, 왜냐면 저도 옛날에 경매 처음 공부할 때 야, 이거는 돈 있는 사람들만 하는 줄 알았거든요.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하려고 할 때도 돈이 없으니까 아, 그래도 내가 이거 삼천만 원은 모아갖고 해야 되지 않나? 이 생각도 했어요. 솔직하게. <laughs> 그래가지고 삼천만 원 언제 모으지? 그때 계산했을 때 내가 어떤 마음이 들었냐면, 우리가 사실 일 년에 그때 제가 천만 원 모으는 것도 힘들었었거든요. 그때. 예, 처음 시작할 때. 진짜 안 쓰고 막 진짜 막, 예? 자린고비 해야지 진짜 생선 매달고 진짜 입맛 한번 다시고 밥 한 공기 먹고 막 이래, 이렇게 해 겨우 제 입장에선 그때 천만 원 모았단 말이에요. 그럼 삼 년 후에 해야 되는 거야, 이 좋은 걸. 아, 내가 이게 답답해, 안 답답해? 답답하지. 이거 빨리 하고 싶은데 돈은 없고, 왜 어디 빌릴 데도 없고 <laughs> 지금 제 사정이 그때 당시에 너무 힘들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때 쓸 걸 막 써야 되는데, 아유, 쓸 거 안 쓰고 그냥 뭐 몰라, 그냥 연체가 되든 말든 일단 이백오십만 원 딱 그냥 일단 키핑하고 다음 달 저번 달 거 이번 달 거 해가지고 이백오십만 원, 오백만 원 합쳐가지고 그걸로 그냥 바로 입찰 들어갔다니까요. 너무 알고 싶어가지고. <laughs> 예, 그래서 처음부터 반지하로 이렇게 했는데, 여러분, 예, 오랜만에 또 이렇게 열정을 가진 제가 분을, 가지신 분을 만나가지고 또 제 마음도 얼마나 뜨거웠는지 몰라요, 여러분. 예, 이렇게 분명히 처음 시작할 때 내가 너무 소액이어서, 야, 이거를 내가 지금, 이거 지금 이거 돈으로 해도 되나? 에이, 그래도, 어, 몇 천만 원은 모으고 하자, 이럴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 화이팅 하십시오. 가능합니다. 이거 보십시오. 만약에 우리가 이제 한 몇십만 원 차이로 폐차를 하긴 했지만, 우리 회원님이 만약에 이걸 낙찰 받았다면 예? 아, 최소한 오백은 버는 거 아니야. 아, 좀 더 쓸 걸 그랬나. 아, 이제 아무도 안, 이거 안 들어올 줄 알았는데 들어와가지고. 예. 최소한 오백은 번단 말이에요. 아, 그게 어디야? 내 투자금 천만 원인데 오백만 원 버는 게 어디예요, 여러분. 예? 그러면요, 그 처음에 버는 오백만 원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에 뭐가 생기냐면 확신이 생깁니다. 어? 나 할 수 있는 사람이었네? 어? 나도 이런 게 되네? 진짜 나, 나 진짜 돈 벌었어. 이게 다른 사람 성공 스토리 듣는 게 아니라 내가 진짜 내 주머니로 경험하죠? 예. 저희가 말 안 해도 열심히 합니다. 그 다음부터. 그러니까 이게 보면은요, 첫 물건 낙찰받기까지가 시간이 걸리는 거지, 처음 딱 한번 낙찰받고 돈을 벌잖아요. 그 다음부터는 정말 다들 열심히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이제 많은 교육생분들 만나잖아요. 그러면 이런 게 있습니다. 뭐냐면은, 음, 어떤 분은 진짜 한 이 년 만에 낙찰받고, 어떤 분은 진짜 시작하자마자 뭐 그냥 수업 중인데도 막 낙찰받고, 정말 이, 이 다양해요. 근데 어떤 분들은, 어떤 분은 진짜 열심히 하는데도 운이 안 따라서 자꾸 패찰되는 경우도 있고 막 그래요. 그러니까 떠나지, 이 시장을 떠나지만 않으면 결국에는 목표로 간다는 거예요. 이게 고액으로 시작했든 소액으로 시작했든 아무 상관없더라. 저희는 정말 많은 사람들 만나봤잖아요. 아무 상관없어요. 소액으로 시작하셔도요, 나중에 경제적 자유 다 가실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말아요. 에이, 쟤네들은 고액으로 하니까 저런 거 낙찰받아가고 좋겠다. 난 언제 저런 거 봤냐. 아유, 저건 남의 얘기고. 아유, 내가 이거 뭐, <laughs> 그쵸, 여러분. 그럴 수 있는데, 괜찮아요. 괜찮아요. 할 수 있습니다. 예, 충분히 할 수 있고, 제가 수많은 사람들을 지켜봤고, 그들이 변화하는 과정을 다 봤어요. 특히 제가 어떨 때 가장 많이 놀라웠냐면, 뭐니 뭐니 해도 다가구 같은 것 같아. 예, 사실 원래 시세차익용으로 많이 해야 되는데, 이게 주부분들이나 퇴직한 형님들 입장에서는 사실, 음, 지방에 이렇게 다가구 시세차익이 잘 안 나도 당장 내가 어, 일하지 않아도 월세 수익을 만드는, 이게 진짜 내 삶에 주는 행복이 진짜 크다는 걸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우리 회원님들 이렇게 정말 그런 거를 낙찰받기 전과 후의 모습을 보면은요, 표정이나 어떤 그 자세나 뭐, 얼, 그냥 모든 게 다 완전히 달라져요. 완전히 달라져요. 여러분, 이렇게 변화가 있는 세상, 어? 이렇게 여러분 달라지는 사람들이 많다고 하는 이런 세상, 여러분들도 경험하고 싶지 않나요? 그죠? 네. 아직 내가 실천해가지고 결과를 못, 보지 못한 분들, 지금 이 아침 방송에도 꾸준히 참여하시지만 사실 한 건도 낙찰 안 받고 <laughs> 계신 분도 있고요. 예. 여러, 이미 경제적 자유로 가셨는데도 꾸준히 듣는 분도 계시고 진짜 다양하세요. 다양하세요. 근데요, 일단 칭찬해요. 왜냐면 일단은 이랬든 저랬든 이 시장이 떠나 있으면 안 돼. 그러면 동기부여도 안 되고 자극이 안 되기 때문에 어때요?
점점점 멀어지고 멀어진 상황 가운데 익숙해져서 난 또 일상으로 돌아가고 거기에 안주하고 그 삶에 내가 맞춰 산다니까요. 그냥 그러지 말아요. 할 수 있습니다. <laughs> 나아가는 그룹에 계속 함께 하시고 같이 우리 잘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인사 나누면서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잠시만요. 자, 어, 최훈저님, 저도 이 물건 임장 갔다가 주변 급급매 추천받았어요. 요 물건 주변이 티비에 나왔던 전세 사기 물건이 있었는데 부동산에 붙잡혀 사기친 분 히스토리를 반강제로 들어야 했었어요. 아이고, 그랬군요. 예, 여러분들 항상 조심하시고요. 예, 권유미님 제 얼굴 피는 거 봤죠? 다 멘트 덕분입니다. <laughs> 나는 봤지. 나는 봤지. <laughs> 야, 우리 권유미 회원님이, 야, 진짜, 어, 우리 세연쌤 방송에 또 출연했단 말이에요. 예, 여러분들 이제 아실지 모르겠는데, 야, 진짜 다른 사람이 되어서, <laughs> 다른 사람이 되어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예, 아니, 원래도 이렇게, 어, 예, 뭐예요? 이렇게 기교가 좋으시고, 어, 이렇게 영험하시고, <laughs> 이렇게 좀 이렇게, 어, 좋으신 분, 훌륭하신 분입니다. 근데요, 어, 더 훌륭해졌어. <laughs> 더 훌륭해졌어. 그래요. 예. 그, 그, 유미 씨 집에서 위치가 달라졌다고 부럽다요. <laughs> 그렇죠. 어, 우리 권정희, <laughs> 권정님 알고 계시지. 그러니까 우리 권유미 님이 집에서 위치가 달라졌어요. 위치가 달라졌대요. 우리 이제 아빠가 원래 경매 이런 것도 좀 반대하고 그랬는데, 아빠가 그렇게 응원한대. 아우, 가라고, 가라고. 아유, 그러세요, 그러세요. 하세요, 하세요, 하세요. 예, 네, 그럼요. 암요, 암요. <laughs> 그렇죠. 예, 아, 그렇죠. 소니아님, 힝, 저도 계속 패찰인데요. 응원해주세요. 어, 이제 곧 수업도 끝나는데. <laughs> 그러니까요. 누구나, 저도 뭐 저라고 맨날 낙찰 받았을까요? 예, 저도 패찰, 예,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그렇죠? 아, 한 번은 제가 진짜 몇 번째 이 등 했지? 한 다섯 번을 들어왔는데, 다섯, 다섯 번마다, 다섯 번 내내 계속 이 등만 한 거예요. 아, 진짜. 얼마나 분하고 참 그게 그렇던지, 여러분. 하여간 그렇습니다. 근데요, 여러분, 경제적 자유까지 그냥 막 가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그렇게 가는 과정 가운데 반드시 또 마음 쓸 일이 있고요. 힘든 거 있고요. 불편한 것도 있고, 어, 스트레스도 있고 다 있습니다, 여러분. 그 과정을 겪어야지만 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막 경매 공부, 공매 공부 열심히 하면서 오히려 처음에 흥분했던 그런 마음이 사라지고, 아, 뭐 이렇게 또 낙심도 되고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아, 물건이 안 골라져서 자꾸 패찰해서, 이런 건 뭐예요? 우리가 경제, 경제적 자유로 가는데 필요한 단계라는 사실을 잊으면 안 돼요. 잘 가고 있다는 증거인 거예요.
그러니까 거기서 포기할 게 아니라 지금 아주 잘 가고 있고 누구나 겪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응? 처음부터 낙찰 잘 받는다고 그 사람이 영원히 낙찰 잘 받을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예, 반드시 어, 이런 과정들을 누구나 겪었다는 거. 저도 겪었고요. 제 주변에 성공한 많은 분들이 그 과정을 겪지 않고 올라오신 분이 없어요. 화이팅! 힘내십시오. 어, 좀 더, 어, 좀 더 화이팅 되지 않아요? 예, 공감되지 않나요, 여러분? 그죠? 아, 예, 좋습니다. 신윤홍님, 감사합니다, 멘토님. 네, 해피팡님, 이 시장에 끝까지 있을 겁니다. 동기부여 고맙습니다. 네. 자, 일단 칭찬해요. 태기맘님. <laughs> 네, 노수경님, 오늘 화곡동 임장 가려고요. 아, 소니아님, 어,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소니아님, 어, 뭐 칭찬받으셨구나. 그래요. 내 인생은 최고님, 이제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모두 화이팅! 아, 감사합니다. 그래요. 예. 김정현님, 멘토님 말씀 덕에 항상 화이팅 됩니다. 멘토님 감사합니다. 우리 김정현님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 지금 제가 얘기했던 주인공입니다. <laughs> 진짜 이 회원님이요. 야, 한 일 년, 일 년 십 개월 만에 낙찰받았나? 근데 아무 일도 안 하고 아무 노력 없이 일 년 십 개월을 보낸 게 아니고요. 한 열 개는 폐찰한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정말 진심으로 전심으로 조사를 정말로 많이 했어요. 근데 진짜 폐찰, 폐찰, 폐찰하다가 아이고 이제 하나 낙찰받고, 예, 월세 세팅하고, 예, 이제 노동력 없이 이제 매월 이제 돈이 들어오고요. 두 번째 물건을 향해서 또 나아가는데, 아, 얼마 전에 좋은 물건이 있었는데 여러분들도 아는 분들은 아실 거야. 포항 물건 갑자기 사라졌어. <laughs> 사라졌어. <laughs> 예? 그 또 이제 그, 그 자제분께서 또 좋은 또 이렇게 학교로 그쪽으로 이제 편입이 되는 상황이었나 봐요. 그래서 이제 갈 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그냥 가는 게 아니라 물건 하나를 정해가지고 또 조사까지 갔네. 이 열정 어떡할 거야. 그죠? <laughs> 그래서 어머, 멘토님 너무 좋은 물건 만났어요. <laughs> 아, 어쨌든 열심히 하죠, 여러분. 이렇게 같이 열심히 해가지고, 예, 여러분들 같이 잘 됩시다. 아, 참 그래요. 어, 마야마야님 항상 잘 듣고 있습니다. 화이팅! 아유, 감사합니다. 네, 유영선님 초보고요. 평생회원 가입해서 경매 배우려고 하는데 한 말씀 해주세요. 지방 세종에 삽니다. 글쎄요. 예, 맞아요, 여러분. 이거 제가 낚시 한번 할게요. 평생회원 가입하세요. 예, 초보자면 더욱더 여러분 이 부동산이요.
저도 그랬어요. 옛날에 처음에 삼 년 공부할 때, 삼 년 정도 됐을 때 제가 짱인 줄 알았어요. 저는, 저는 제가 짱인 줄 알았어요. <laughs> 진짜. 이 또 교만함이 또 올라와가지고. 근데 야, 이게 제가 일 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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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년이 거듭될수록 야, 이게 더 깊고 더 명확한 정답이 존재하고 더 넓고, 와, 이게 진짜 여러분, 여러분 차라리 빨리 먼저 그 길을 간 사람한테 그때그때 물어보는 게 훨씬 훌륭한 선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초보 입장에서요. 아, 여러분들도 좀 어느 정도 하다 보면 뭐 내가 다 아니까 라고 생각할 텐데 언젠간 당합니다, 여러분. 조심하셔야 돼요. 예? 예, 조심하셔야 돼요. 근데 여러분, 다가구 열 개가 있으면 뭐 더 이상 공부 안 하고 그럴 것 같아요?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여러분. 그때 고민이 또 다르다는 거죠. 여러분이 꿈꾸던 막 월세 육천만 원 나오는 고시원 건물을 하나 갖게 됐어. 뭐 그 이상 부동산을 욕심 안 가질 것 같죠? 안 그렇다니까요. 왜요? 그렇게 좋은 물건들도 일반 거래로 가끔 나오는 걸 여러분들 볼 거예요. 그걸 파는 사람은 왜 팔까요? 물론 상황이 어려워져서 가끔 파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지만 그런 것보다도 더 큰 걸로 넘어가기 위해서 그거, 그거보다 더 큰 수익을 아니까 그거 팔고 그 위로 가는 사람들이 있다, 계속 존재. 이게요, 여러분, 이 부자도요, 레벨이 계속 존재한다니까요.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또 계속 존재한다는 사실을 여러분들 잊으면 안 돼요. 예. 저는요, 이렇게 생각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는데, 이 평생 상담할 수 있는 기회를 갖는다는 그것도 무료로, 이거는요, 저는, 저는 그런 멤버십을 갖는다는 건 제 생각에 저는 일억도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이게 받아들이고 느끼는 입장에 따라 다, 따라 다 저는 다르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게 여러분들 진짜 이거 되게 중요한 거예요. 되게 중요한 거예요. 저희가 베프옥션 오픈할 때 이거를 처음부터 우리 평생회원 제도로 가기로 약속한 게 왜 그랬냐면, 제가 옛날에 처음 시작할 때 이걸 하잖아요. 그러면은 아, 이게 교육도 끝나고 미안해가 어디 가서 물어보기도 애매한 거예요, 이게. 예. 괜히 좀 민폐인 것 같고 이 분위기 자체가. 그럼 우리는 그런 분위기를 조성하지 말자. 예. 그리고 평생 책임져 주자. 이런 마음으로 저희가 이거 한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예, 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마음을 알아주고 여러분들 또한 그러한 것들을 잘 활용할 수 있는 어, 계기들을 맞이했으면 좋겠어요. 그죠? 여러분들? 음, 샤론비타님, 멘토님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 아, 오늘 상담 예약하셨군요. <laughs> 그렇죠. <laughs> 좀 이따 뵙겠습니다. 네. 음, 올리브스토님, 맞아요. 누군가에 물어볼 멘토님이 꼭 있어야 해요. 난 혼자지만 베프에는 멘토님들과 전문가 회원분들이 계시니 정말 든든하거든요. 예, 교육비에 투자하셔야 해요. 그러니까요. 여러분들 맞아요. 지아님, 에, 멘토님, 낙찰받은 물건의 공유자가 공탁금 걸고 항고를 넣으면 그냥 기다리면 될까요? 아, 일단 기다려야 돼요. 이 방법이 없습니다. 근데 공탁금 걸고 항고한다고 해서 이 사람이 승소할 확률이 있을까요? 예, 근데 이게 상황에 따라서는 한 일 년 정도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요. 일 년, 이 년. 예, 왜냐면 이 사람이 공탁금을 걸고 소를 제기한 거예요. 그러니까 소를 제기한 거예요. 내가 왜 경매에 당해야 되느냐? 이거 물러라. 예를 들어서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그렇다고 만약에 그 보증금이 일, 이 년 정도 묶여 있어도 상관이 없으면 그렇게 하고, 그게 아니면 빼세요. 예, 예, 그런 어떤 현실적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예, 그런 거, 어, 저기 판단하고 움직이시 바랍니다. 그래요. 네, 여러분들, 어, 자유연님, 굿모닝 경매에서 <laughs> 멘토님이 제 얘기해 주실 때까지 꼭꼭꼭, 그러니까요. 크, 자유연님 화이팅 하십시오. 알겠죠? 네, 그래요. 맞아요. 든든한 백이 생긴 것 같아요. 내 인생 최고님. 아, 김승옥님, 좋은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평생형 어떻게 가입해야 할지요? 어, 저희 여기 나오는 전화번호 있잖아요. 이쪽인가? 이쪽이죠, 여러분. 예, 여기 공일공 오육칠공 칠구삼칠 전화하셔가지고, 아, 안내, 아, 물어보시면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니까 도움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오늘도 여러분 도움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요. 오늘도 이렇게 유한한 인생에서 소중한 시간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매일 아침 행복한 부자가 되고 싶다면 굿모닝 경매와 함께 하시죠. 저는 또 내일 아침 활기찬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베프옥션의 이성재 멘토였습니다. 우리 같이 잘 되십시다. 화이팅!